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다아라사주티비에 어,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사주풀이 앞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하시는 일마다 아, 소원성취 이루옵소서. 오늘은 소승이 아, 보기만 해도 신명나는 남자 한 잔에 한 잔의 가수 박군 사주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군은 어려서 부모님의 이혼으로 어머니와 함께 어렵게 살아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박군의 나이 십오 세 때 어머니가 암이 발견되어 암투병으로 고생하시다가 박군의 나이 이십이 세 때 세상을 떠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참 사랑받으며 공부할 나이에 어머니 병환과 어려운 가정 형편으로 갖은 고생으로 고등학교를 마치고 이십 세에 군에 입대하여 십오 년간 특전사에서 근무하다가 가수의 꿈을 이루기 위해 전역하여 이천십구 년도 한 잔에 한 잔해로 혜성같이 나타나 유명해지면서 지금은 너무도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한 잔에 한 잔의 가수 박군 인기를 등에 업고 어디까지 달릴 수 있는지 어, 사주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잔에 한 잔의 가수 박군, 올해 나이 삼십육 세네요. 천구백팔십육 년 양력 삼월 구일생, 음력으로는 일월 이십구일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생년월일을 가지고 사주의 기둥을 쓰고 병인년 신묘월 임자일, 요 시는 제가 정확히 몰라서 쓰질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사주의 삼주를 쓰고 보니까 이렇게 어, 본인이 태어난 날 임자, 어, 우리는 음, 양인살 일주다 이렇게 말합니다. 즉 어, 지지에는 자수 제왕지에 앉아 있어서 어, 천간과 지지가 역시 어, 일주가 물바다를 이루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렇죠. 그런 다음에 요 월주는 부모 궁인데요. 부모님 궁인데요. 어, 천간의 신금과 지지 묘목이 어, 묘유충으로 이렇게 깨진 격에서 어, 부모님이 충으로 깨진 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래서 요 사주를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어, 나는 물이 왕해서 내, 나도 왕한 격이요. 식상, 즉 요 묘목과 인목이 이제 우리가 식신상관을 식상이라는데요. 요 식상도 왕하고 그 다음에 어, 요 화, 어, 본인한테 이제 재성인데 이 화만 강해지면은 즉 한마디로 어, 신왕 시광, 재왕이 되는 사주로서 아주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은 운에서 어, 화운만 와주면은 신왕, 시광, 재왕으로서 대발복하는 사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자, 여기에서 인수는, 인수는 어려서는 공부요, 어, 나를 낳아준 어머니인데, 즉 어머니가 지지의 뿌리가 없다 보니 어느 한 곳에 의지할 곳이 없는 어머니가 됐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버지는 요 화, 즉 어, 병화인데요. 병화. 병화는 본인한테 편재, 그러니까 어, 아버지 성인데, 아버지 성이 어, 즉 본인이 태어나면서부터 이렇게 이제 신묘대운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요 구대운까지 어, 이분은 구대운으로 시작되는데요. 그러면 구, 구대운은 임진 앞에 요 신묘대운, 어, 한 살에서부터 여덟 살까지 요 신묘대운에 사는 거죠. 자, 그렇다고 보면은 요 신금이 바로 우리가 이제 그 병신합수 알죠? 병신합수. 아, 병신합수로서 요 화를, 어, 병화를, 어, 수로, 물로 만들어 버린다는 거죠. 그렇게 즉 말하자면은 이 본인의, 본인으로서는 아버지와는, 어, 인연이 상당히 박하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어머니가, 어머니가, 아, 본인의 나이 십오 세 때에, 어, 암이 발견돼 가지고 요 나이 때네요. 요 나이 때 그러면 진대운인데요. 요 진대운이 오면 어떠냐면은 우리가, 어, 사주를 볼 적에, 어, 천간과 지지를 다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에, 요 진토 지장에는 무계을이 있습니다. 무계을. 자, 그러면 이 자, 진토에는 습토고, 습토고인데다가 자수, 음? 이 자수가 바로 뭐냐면은, 어, 자유파도 되며 자유귀문관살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니한테 자유파살, 이렇게 깨지는 운에 와 들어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마 요 대운에 어머니 신상에 그러한 안 좋은 병이 오지 않았나, 저는 그래 봐집니다. 그 다음에 이분의 나이, 음, 이제 이십이 세 때, 이십이 세 때는 바로 이제, 어, 십구, 이십, 이십일, 요, 요 대운인데요. 어, 요 대운에 어머니가 저 세상으로 떠나셨습니다. 즉, 그때에, 어, 세월 이천칠 년도인데요. 어, 정해년입니다. 그러면 결국 무슨 말이냐면은 이 정화는 바로 우리가 이제 천간으로 신정충이라 그러죠. 그래서, 어, 어머니하고도 일찍이 인연이 없지 않았느냐, 저는 그래 봐집니다. 자, 그랬는데 이분이, 어, 그나마, 어, 운이 좋기 때문에, 자, 아까 그러죠. 어, 본인 신왕, 시광, 어, 제왕만 되면은 사주는 좋은 쪽으로 흘러간다, 이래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보니까 요 이제 화운에 왔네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 병화가 이제 쉽게 말하면 화, 어, 들어오기 때문에 재성이 강해지는 거겠죠. 그래서 아마 군대 생활을 시작돼서 어, 삼십오 세, 음, 삼십오, 어, 삼십사 세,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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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갑목대운까지는 즉 큰 발복은 안 하지만은 그래도 어, 괜찮았다. 음, 군대 생활을 해도 어, 운이 좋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나이, 어, 즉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한 살이 이후가 들어서면서부터 이 오대운에 들었습니다. 오대운. 자, 이 오대운에 들어서면은 많은 그 유튜브 선생님들은 아, 이분의 사주 풀이하면서 이렇게 좌우충, 분명하죠? 좌우충. 그래서 어, 본인이 어, 안 좋다. 그래서 어, 이거는 저 이 본인한테 부인의 집도 되는데 어, 여자가 들어올 수 없는 운이다라고 어, 설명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 그분들 말도 일리는 있다고 저는 뭐, 뭐 부정은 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어, 충고다. 이렇게 충고다. 합이 우선을 합니다. 합의. 자, 그럼 무슨 말이냐면은 어, 오묘도 상파라는 거 아시죠? 그러나 어, 좌우충이나 오묘 상파는 이 사주에서는 일어나지 않는다. 이 대운에서는 왜 그러냐? 우리가 인오술, 인오술이 합해서 뭡니까? 화죠, 화. 자, 그러면 어, 이 화운이, 화운이 요 인목과 합을 해서 화로 변하기 때문에 이분한테는 음, 최고의 어, 좋은 운이다. 최고의 좋은 어, 대운에 아있다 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 운을 또 지나고 나면은 이제 삼십구 세부터 어, 사십, 이제 팔 세까지네요. 사십팔 세까지. 응? 응. 사십팔 세까지 요 십 년간 또 을미대운인데요. 이 을목도 역시 어, 목생활을 해주기 때문에 괜찮고요. 그 다음에 요 미토도 우리가 해묘미에서 목생활을 가듯이 어, 여기에도 정화가 들어있어서 어, 좋은 운이다 할 수 있고, 또 사십구 세에서 사십구, 오십, 오십, 한, 그래서 한 사십오 세까지, 어, 저, 저, 어, 오십이 세까지는, 오십이 세까지는 이 운이, 어, 좋다. 정말로, 어, 인기를 등에 업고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저는 사주다. 그래 봐집니다. 그래서 아마 이 오대운이 지금 가장 최고로 좋은 운이고, 이 운을 또 지나서도, 어, 오십한 삼, 사 세까지는 아, 최고의 좋은 운으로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아, 박군의 사주는 매우, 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에, 그 유튜브에서 이렇게 좌우충은 이게 이제 부부궁이, 어, 안 좋다. 그리고, 어, 부부연이 좀 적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아, 이분은 어, 화가, 즉 말하자면은 어, 이 나무가 어, 수생목 목생화, 이 화가 여자가 들어옴으로써 더 어, 발복하는 사주다, 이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어, 여자 복이 없는 것이 아니고 여자가 들어와 주면은 화가 더 강해지는 격이 돼서 어, 본인 또한 좋고 어, 재물도 늘어나는 사주다. 그래서 이분은 여자 복이 있는 사람이다, 저는 그래 판단합니다. 자, 그러면 이분이 과연 언제쯤 어, 여자를 만날까요? 자, 이 대운을 보면은 어, 즉 어, 제가 요즘 주장하는 게 있습니다. 천간지장간법. 자, 임수는 어, 정화를 보면은 합을 합니다. 정임합목 우리 알죠? 그래서 여자를 만나는 운이다 그러고요. 또 이 지장간 임갑모가 있죠. 그래서 임수는 정화를 보면 합을 해서 여자를 만나는 격이고요. 요 갑목은 음, 어, 사주 원국에 기토가 있으면 여자를 만나는 격이요. 운에서 세운이나 대운에서 어, 기토가 뜰 때 어, 갑기 합으로 어, 여자를 만나는 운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오운에, 자, 이 오화중에는 지장간에 정기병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면은 요 갑목과 요 기토가 갑기 합을 하지요. 그래서 이 오화운에는 필연적으로 여자를 만난다, 부인을 만난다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오화대운도 그렇죠. 그 다음에 오화대운도 뭐 틀림없이 만나지만 올해가 신축년입니다. 신축년. 자, 신축년 보세요. 자, 모든 선생님들은 요 천간지장간법을 안 보지만은 저는 이 천간의 지장간법을 아주 중요시합니다. 자, 올해 신축년 되니까 어때요? 요 축 속에는 우리가 기신계, 음, 기신계. 자, 그럼 요 기토가 떴네요. 기토. 자, 그러면 갑기합. 음? 자, 그럼 뭐예요? 올해 여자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음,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자축합 아시죠? 자, 이렇게 남자라면 이건 부인의 집 아닙니까? 응? 부인의 집. 부인의 집이 자축합으로 올해 신축년이 자축합이죠. 그러면 아, 갑기가 합해서 여자를 만나는 운이요, 자축이 합해서 여자가 들어오는 운이다. 자, 그래서 저는 올해 신축년에 여자를 만나면 박군 가수는 대박이다 할 수 있습니다. 즉 말해서 이분은 여자 복이 없는 것이 아니고 여자가 들어옴으로써, 새가 들어옴으로써 화가 강해지는 격이고요. 그럼 어떤 경우냐? 어, 신왕, 시광, 대왕으로서 아주 좋은 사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렵게 어, 어머니 밑에서 무남으로 음, 형제 없이 살아왔는데요. 어, 빨리 가정을 꾸려서 어, 좋은 음, 가정을 이루면은 오히려 대발복하는 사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분이 어, 아까 저 내가 그랬죠. 신명나는 남자라고. 자, 바로 그것은 자도와 자도와 그 다음에 묘도와 음, 다 아시죠? 자는 밤의 꽃이고요. 요 묘목은 해가 뜨는 시간입니다. 자, 아침부터 즐겁게 살게, 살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유는 해가 지는 시간입니다. 자, 이렇게 자도와 묘도와 유도와를 가지고 태어난 요 박군의 사주는 한마디로 어, 우리가 수생목 목생화죠. 그럼 요게 재성입니다. 음. 자, 우리가 과일나무에서 어, 목생화 화생토면은 토는 어, 과일을 나무에 익은 과일을 농부가 그걸 따서 어, 팔면은 재물이 되, 돈이 되듯이 요 사주는 과일이 아니고 바로 어, 꽃입니다. 응? 자, 꽃. 어, 즉 장미꽃, 국화꽃을 우리가 응? 꽃집에서 팔지요. 그래, 그와 마찬가지 이분은 아, 정말로 이렇게 이제 자기 어, 사주 내에 도화살이 이렇게 강하듯이 또 자유비문관이 있어서 정말 어, 신명이 어, 차고 넘친다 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이분은 자기 신명을 화려하게 음? 꽃처럼 드러날 때 최고의 귀신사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지금 삼십육 세 이후부터 요 오 대 운부터 운이 어, 한 오십, 한 사 세까지는 아주 좋은 운으로 가고 있다. 그러니 인기를 등에 업고 음, 아마 힘차게 달리지 않을까 저는 그래 봐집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도 어, 가수 박군 사주를 풀어보았습니다. 가수 박군 인기를 등에 업고 아, 끝까지 달릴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선물합시다.